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.
수류탄 투척!
음. 아닌 것 같은데.
필승!
수류탄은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.
제가 봐준 겁니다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어, 치어리더 레드가 더 이쁘던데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레드가 훨씬 이쁘더만 보니까.
수류탄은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.
울트라
수류탄 투척!
레드가 몸매가 라인이 좋던데.
저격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발 벌려치기 시작! 하나, 둘, 셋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 A로 가면 돼? 응? 대기, 대기하라니까? 나 진짜 바쁜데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내가 뭐, 뭐.
아, 예쁜가 볼까?
나 A로 가면 돼? 응?
너무 크다.
수류탄 던질게.
미션 실패.
크게 터질 거야.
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 A로 가면 돼? 던지는 겁니다. 저거 발견.
더블 킬!
돌격! 수류탄 투척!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저격!
투척!
이겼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 진짜 바쁜데 길막하면 안 되지. 앞으로 가겠습니다. 잠깐만, 거기 그대로 있어봐. 수류탄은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. 나 A로 가면 돼? 응?
필승! 어, 어. 잠깐 컨디션이 안 좋았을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신속히 이동하라. 수류탄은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.
울트라킬!
어? 적을 발견한 것 같아. 어쩔까? 좀 안 될걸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발 벌려 뛰기 시작! 하나, 둘, 셋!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좀만 앞으로 가겠습니다. 왜 이렇게 급해? 가만히 좀 있어봐. 수류탄 투척! 투척!
저격!
나 A로 가면 돼? 어? 적을 발견한 것 같아. 어쩔까? 나 A로 가면 돼? 응? 수류탄 던질게. 크게 터질 거야. 나 A로 가면 돼? 응?
왜 하필 나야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빠르게 움직이자. 늦으면 안 돼. 아, 빠르게 움직이자. 늦으면 안 돼.
울트라킬! 필승!
나 A로 가면 돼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발 벌려 뛰기 시작! 하나, 둘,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한 번만 비켜줘. 어? 적을 발견한 것 같아. 어쩔까? 수류탄 투척!
킬!
수류탄 던질게. 크게 터질 거야.
필승!
어? 지금 돌진할 타이밍이야.
미션 성공.
쪼그려 뛰기 시작!
블루팀 승리.